이 narrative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야기라고 번역하면 되는데, 자, 우리가 했던 이야기에 대한 경험, 그것도 최초의 경험, 아주 어렸을 때. 이야기에 대한 우리의 최초의 경험이 시작되는 것은 이야기를 가지고 시작하고 어떤 이야기냐면 부모님들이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이야기. 이야기를 언제 들려주셨나? 우리가 뭔가를 했을 때. 우리는 뭘 했니? 부모님들이 승인하거나 인정하는 무언가를 하거나 혹은 dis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반대말이 되니까 이때는 승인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은 거지. 뭔가를 했다. 부모님들이 특히 인정하는 것, 부모님들이 특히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것을 했다. 자연스럽죠? 그러면은 얘를 꾸며야 되고 얘는 선행사입니다. 우리가 얘를 관계 대명사라고 생각하십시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지식 중에 하나인데 관계 대명사와 선행사 사이에 이렇게 전치사가 들어가 있으면 이때 관계대명사는 어떤 관계대명사냐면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이 얘기는 전치사가 원래는 여기 있었나 아니면 동사 뒤에 붙었나? 동사 뒤에 붙었죠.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뭐뭐를 승인하다 approve 할 때는 반드시 of 붙어요. Dis를 붙여서 반대말을 만들어서 승인하지 않는다 할 때도 of가 붙거든요. 그런데 동사 각각 뒤에 of가 없다는 얘기는 붙어있던 공통의 of가 지금 관계대명사 앞으로 빠져나간 거야. 이와 같은 구조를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전치사가 문장 끝에 붙어있을 때는 이런 경우에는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that, which가 다 가능한데 문장 끝에 있어야 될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하게 돼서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사이에 전치사가 붙어 있으면요, 절대로 관계대명사 that 못 씁니다. 반드시 which를 쓰셔야지. 그래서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사이에 전치사가 끼어 있는데 이 전치사가 문장 끝에 있다가 이동한 경우에는 절대 여기다가 관계대명사 that을 못 써요. 대신에 이런 경우는 which를 써야 된다는 얘기지. 알겠죠? 무슨 말인가? 그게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들이 인정하고 승인하는 것을 우리가 해. 다시 말해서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어. 그때는 부모님이 우리에게 기분 좋은 얘기를 해주실 테고, 부모님들이 인정하지 않고 승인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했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말썽을 피운 거지. 그때 부모님이 우리에게 해주는 이야기는 우리가 그닥 썩 좋아하지 않는 이야기를 해주실 거란 말이야. 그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에 대한 최초의 경험이야.
그 경험으로부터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 우리가 알 때는 절대 필요 없지. 뭐가 필요 없나? 복잡한 이론 따위들 필요 없어. 무슨 말이야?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라는 얘기지. 뭐를 알고 있나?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도덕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럼 여기서 말하는 도덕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교훈. 어떤 교훈? 이런 교훈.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통합을 해야 할 교훈. 그럼 이제 여기서 말하는 통합이라고 하는 건 뭐와 통합을 하라는 얘기냐면 우리들의 삶과 통합을 하라는 얘기지. 배운 교훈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어쨌건 중요한 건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 틀림없죠. 주동목이 다 잡힌 상태에서는 관계대명사 쓸 수 있나요? 쓸 수 없죠. 주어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안 되고 목적어 나왔는데 어떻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써? 그러니까 that을 써야죠. 이렇게 질문할 사람도 있어. 선생님, 컴마가 찍혀있으면 계속적 용법 아닌가요? 컴마가 찍혀있는 계속적 용법에서는 that을 못 쓰는 거 아닌가요? 컴마가 찍혀있는 계속적 용법에서 that을 못 쓴다면 그때 that은 관계대명사일 때 못 쓰는 거고, 지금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서 which부터 지웠고 이 that은 접속사라고 봐야지. 지금 보고 있는 that은 접속사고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접속사의 that인 경우는 컴마를 100개 1000개 찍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괜히 컴마를 보고서 that을 지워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죠? 무슨 말인가? 실제로 말이야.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 우리가 듣고 있는 그거는 선택이 됐는데 대단히 조심스럽게 선택된 거야. be동사 다음에 일단 pp가 먼저 붙어서 무슨 태를 만들고 수동태부터 만들고 중간에 끼어 들어가는 조심스럽다라는 얘기는 뒤에 나오는 pp를 꾸밉니다. 여러분들 pp를 꾸밀 때 형용사로 꾸며야 되나 부사로 꾸며야 되나? 부사로 꾸며야죠. 왜냐면 pp라고 하는 것은 동사에서 왔다는 얘기니까. 누가 동사를 꾸밀 때 형용사를 써? 자, 우리가 듣고 있는 대단히 많은 이야기는 선택이 될 때 조심스럽게. 왜 조심스럽게 선택됐나? 조심해서 선택을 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제시를 하려고. 이야기를 통해 뭐를 제시하려고? 다름 아닌 세계의 특정 모습을. 이것이 바로 정확하게 이와 같은 이유 때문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듣는 이야기가 다름 아닌 세상의 특정 모습을 제시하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선택된 이유가 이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와 같은 이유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니? 모든 이야기는 도덕, 다시 말해서 교훈을 갖고 있고 우리가 그 도덕이나 교훈을 반드시 배워서 우리 삶에 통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조심스럽게 선택된 이야기라는 거지. 아무 이야기나 들려주지 않고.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자, 화살표 올려두고 그거를 우리말로 설명하면 되는 거니까 이야기는 도덕, 즉 우리가 이해하고 통합해야 하는 교훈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이게 여기서 말하는 이와 같은 이유야. 됐니? 올라갈게요. 요 be동사 다음에 supposed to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제 번역하는데 고생하지 말라고 선생님이 숙어 하나만 정리해주면 이렇게 suppose가 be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수동태 뒤에는 반드시 to 부정사. 그래서 이제 to 다음에 원형이 붙었죠. 그냥 해야 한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일종의 의무를 나타내는. 우리가 배워야 하는, 우리가 통합해야 하는 교훈이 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무슨 말인가? 자, 그 다음 한글을 가만히 보세요. 아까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선택한다고 그랬는데 그 조심스러운 이야기 선택을 수행하는 것은 우리들의 부모님인데 바로란 말이 들어갔죠? 바로라는 한글이 들어가서 뒤에 나오는 부모님을 뭐 하는 거냐면 지금 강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수업 시간에 무슨 구문이라고 배웠니? 강조 구문이라고 배웠죠? 여러분들 강조 구문 어떻게 만드나? It is와 that을 생성시키고 it is와 that 사이에 강조할 부분을 쓰고 강조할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어디로? that 뒤로. 이렇게 우리 정리했었지. 수업 시간에 강조 구문을. 그리고 이제 해석은 어떻게 번역하냐면 바로 뭐뭐이다 이렇게 번역하라고. 뭐뭐 하는 것은 바로 뭐뭐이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부모님을 강조하기 위해서 it is와 that을 생성시키고 그 사이에 강조가 될 우리들의 부모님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원래는 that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강조할 부분이 사람이면서 전체 문장의 주어인 경우엔 who를 대신 써도 상관없다 이랬죠. 그래서 실제로 교재는 who가 나왔고 who 대신에 뭐도 가능하다? that도 가능하다. 알겠죠? 무슨 말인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릴 때는 이야기를 선택해 주는 거는 부모님이었지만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어디 그래? 이제 부모님은 쏙 빠지고 다른 제도들. 여기에는 뭐까지 포함되냐면 상업적인 이익 집단까지 포함이 되는데 얘네들이 서로 경쟁을 하면서 제시한단 말이야. 특정 교훈. Mean 다음에 s가 붙어버리면 수단으로 번역하세요. 동사 아니고 명사기 때문에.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수단으로 우리에게. 교육도 마찬가지야. 하나의 이야기를 말하는 힘이라고. 정확하게 이런 종류의 힘이지. 교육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말할 때는 반드시 언어를 사용해서 어떤 언어를 사용하냐면 이런 언어를 사용하거든. 첫째, 대단히 조심스럽게 선택된 언어. 두 번째, anything but에 밑줄 치고 이렇게 정리합시다. Never. Anything과 but이 만나게 되면은 이거는 부정하는 겁니다. 굉장히 센 부정. 절대 아닌 언어. 뭐가 아닌 언어? 중립적이지 않은 언어. 중립적이지 않은 언어. 교육제도는 특정 세계관을 제시하기 위해서 중립적인 언어를 사용한다. 맞나? 아니. 중립적이지 않은 언어를 사용하지. 그렇게 해서 우리를 뭐 하려고? Socialize. 사회화 시키려고.
왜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를 사회화시키나? 이야기의 기능이 뭔데? 우리에게 도덕을 심어주는 게 이야기의 기능이야. 우리에게 교훈을 가리키는 게 이야기의 기능이라고. 도덕과 교훈을 가지고 우리를 사회화시킨다는 얘기지. 이야기는 하나의 수단인 거지. 우리를 뭐 하기 위한? 사회화시키기 위한. 이해되니 무슨 말인가? 사회화가 왜 나오는지 알겠어? 앞에 도덕과 교훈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잘 봐둬야 됩니다. 빈칸 넣기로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요. 통과합시다.